네, 김용임 씨, 서지호 씨의 아주 화끈한 무대까지 만나보고 왔습니다.
네, 서지호 씨의 돌리도 너무너무 화끈했지만 저 김용임 희재 씨의 돌리도 보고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아, 진짜요?
어떻게 그렇게 잘 돌리시는 거예요?
아, 뭐 타고났다고 해야 될까요?
아, 네. 좀 타고나는 거군요. 네. <laughs> 오늘도 이 자리에서 그러면 그 타고난 춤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아, 가능하죠, 가능하죠. 조금 카메라를 뒤로 빼주시고 제 골반이 잘 보여야 하니까. 자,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은데 저도 요즘에 남들이 춤 좀 춘다고 칭찬을 많이 들어서 많이 했어요.
아, 그래요? 누가요? 아, 그랬어요?
많이 들었어요. 네.
처음 들어보는데요.
이렇게 돌리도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돌리도.
네, 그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죄송합니다.
네. 양지은 씨는 따라 따라와 잘하시잖아요. 한번 보여주세요.
맞아요. 제가 날 따라 따라와, 날 따라 따라가.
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김용임 씨와 서지호 씨의 무대까지 만나봤는데요. 서지호 씨 노래 중에는 아카시아라는 노래가 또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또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인데 여러분도 또 한번 감상해 보시면서 아카시아의 향기에 또 한번 빠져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통행로 막지 마세요. 패스 쪽으로 가세요. 통행로 막지 마세요. 통행로 막지 마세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여러분들과 한편의 인생 드라마를 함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한 사람을 만나서 사랑하고 그리고 결혼하고 애틋한 이별을 하고 부부의 사랑 이야기를 노래에 담아봤습니다.
네, 이 자리에도 부부끼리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혹시 부부끼리 왔다 나는? 오, 정말 많이 계시네요. 그러면 옆에 계신 분의 손을 꼭 한번 잡고 서로 한번 지그시 얼굴을 바라봐 보세요, 서로. 왜 갑자기 아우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죠? <laughs> 지그시 바라보신 다음에 이 무대들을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드림 콘서트 트롯 특별 공연입니다. 부부애.
통로 막지 마세요. 통로 막지 마세요. 통로 막지 마세요. 통로에 여기 막지 마세요.